깨를 솔솔 이렇게 뿌려줘. 쓸어서 내면 돼.
음.
이거는 이렇게 떼서 좀 닦아주고 이렇게 닦아주고, 그리고 물을 이렇게 한참 빼주면 물이 스며 들어가. 너무 꾹 짜지 말고 지그시 물이 약간 스며 있는 상태야. 잘라주고 잔가시가 있어 이렇게.
네.
이런 것들 떼주고 뼈도 이렇게 빼주고. 들기름 간장을 조금만 넣어. 이렇게 이렇게 발라줘. 손으로 발라도 돼.
뒤에도 한번 발라주고.
일 대 일 대 일 대 일이야. 간장만 한 작은술이야. 짤까봐. 물엿이야. 물엿 한 손 하나, 설탕 하나, 생강청, 찹쌀가루. 그리고 두꺼운 부분에도 이렇게 놓으세요. 칼집을. 안쪽부터 그어줘야 돼.
야.
이렇게 살을 좀 빼줘.
음.
이게 다 양념이기 때문에 이렇게 짜글짜글 뿌린 게 맛있거든. 그래서 나중에 이렇게 얹어주고. 이제 깨를 솔솔 이렇게 뿌려줘. 쓸어서 내면 돼.
음.